6월 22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시초가 매매가 이제 당연히 나왔죠. 이제 테라 파마슈티컬하고 이제 IDR, 파마슈티컬 어쨌든 이 종목하고, 그 다음 제가 이제 적은 돈으로 하이크로프트 마이닝 이 부분을 한 지금 50% 정도 먹었는데, 어떻게 먹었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으로 이제 오늘 정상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는 이제 아이들이 시작이 됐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이게 한번 마이너스 4%에서 3%, 7% 탁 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좀 내릴 때 여기 한번 들어갔는데 한 더 빼서 뭐 바닥에서 아무 데나 들어가도 됩니다. 이런 거는 시초가 매매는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도 바닥에 찍고 위에 올라갈 때 10% 정도 먹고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데라 이것도 이제 뒤쪽에서 치고 올라갈 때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또 한 8%인가 먹고 나왔고, 물론 또 이게 이 눌림줄 떼야 되는데 딱 제 떼는 데에서 딱 매수가 안 돼가지고 타고 올라가 버리고 얘도 못 먹고, 얘도 딱 떼놓은 데서 한호가에서 딱 제 것만 안 먹고 이렇게 올라가 버려가지고 뒤 구간은 못 먹었습니다. 얘는 좀 치고 올라갈 것 같네요. 이 뒤에서 어떤 패턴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좀 재밌는데요. 이게 하면 안 되지만 이제 미국장을 하다 보면 너무 뻔한 애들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올리는데 1억으로 또 안 되는 돈으로 올리는 애거든요. 이게 얼마입니까? 지금 100만 치면 10억, 예? 100만, 이제 3억이네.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1억도 안 터졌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100단위로 작은 종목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그냥 탁탁 빨리 할 수 있는데, 전형적으로 가장 이제 쉬운 방법들은 이제 세력선에서 그냥 툭툭 한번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얼마나 매매를 간단하게 했는지 한번 이야기 드리면, 저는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주고요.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3.18 세력선 보고 3.18 밀리면 그 밑에 세력선 2.47, 2.47, 내려오도 많이 신경 안 씁니다. 그래 탁탁 해줘가지고 여기서 이 평타로 해가지고 조금 더 밑에 샀는가 40%, 여기서 40% 먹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여기 또 이게 한 10%인가 20% 먹고 뺐는데, 항상 돌아 올라갔다 또 빼는 이 어떤 이 패턴이 있거든요. 이 뭐 1500 <laughs> 이 두 구간으로 이 1500% 올라가는데, 여러분들 이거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거 1500% 순간 올라가 내가 이 1100% 이렇게 빼는데, 이게 참 웃긴 게, 옛날에는 계산을 제가 좀 헷갈렸던 데는 뭐냐면, 이 바닥에서 만약에 1000% 올라간다. 그럼 위에서 빼면은, 이 보면은 뭐 30%, 40% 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먹을 때는 1000%고 빠질 때는 3, 40% 밖에 안 빠지는구나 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게 만약 여기서 자기가 뭐 6,000원에 샀다. 여기까지 내려오면 얼마 같습니까? 2.28. 가진 돈에 한 60% 날립니다. 60%. 개인 돈을 60% 날립니다. 이렇게 이만큼만 빼도. 60% 맞네. 그러네요. 60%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1, 200 단위 작은 돈으로 해야 됩니다. 1, 200 단위 작은 단위로 하고, 덤성덤성 들어가면은 1초 만에 40%, 1초 만에. 1초 만에 40% 먹고, 아마 그냥 들고 있으면은 행우 100% 넘죠. 근데 이거는 좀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실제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이제 적은 돈으로 좀 재밌으라고 이제 하는 건데, 뭐 어떻게 빠질지 어떻게 올라갈지 뒷구간은 모릅니다. 근데 이 구간 항상 이제 전형적으로 올라가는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매매를 했고요. 정상적인 거는 항상 시초가 매매 이런데 20%, 그다음에 아이디어 이런 것도 이런 거 15% 이런 구간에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뭐 종목은 없죠. 예. 어제 종목도 뭐 제가 이제 두 종목 올려드렸는데, 글로벌스 뭐 요즘 세력선 매매 정말 칼 같습니다. 칼. 예, 그냥 이렇게, 아니 그냥 대놓고 사고 그냥 아무 데나 팔면 그냥 10% 나오죠 이게. 그 다음에 토치 이런 것도 어제 찍었을 때 어제 얼마 갔습니까? 30%. 세력선이면 세력선. 정말 제가 이 만들었지만 대단합니다. 이게 제가 1년치를 돌려봤는데, 진짜 제가 돌려본 선에서는 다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뭐 밀리면 당연히 뭐 밑에서 다시 반등해서 이제 먹고 뭐 이래 방법들이 있지만, 제가 미국장 하면서 이 세력선 이거는 정말 획기적인 매매법이라고 진짜 단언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아니, 오면 먹으면 되거든요. 오면 먹고 20, 30% 먹고 팔고 제로 뭐 그거 안 뺀 날 이게 뭐 확률이 적고 뭐 적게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그냥 이런데 그냥 적게 올려도 6%, 또 뒤에서 이게 몇 프로니까 40%. 그 다음에 엠팩 이런 것도 뭐 이게 얼마입니까 이거 이만큼 10%, 미다테크 얼마입니까 이거 24%, 셀렉트 50%. 이제 매일 간종 올려주는 거거든요. 매일 간종 올려주는 건데 그만큼 세력선의 위력이 대단하다라는 거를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하고는, 이거는 이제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뭐 한 30분, 1시간 정도, 또 2시간, 뭐 최종 9시 반 이럴 때 기다렸다가 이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루하지만 요즘 또 새로 밀고 있는 시초가 매매, 오늘도 뭐 시초가 매매 이런 거 20%, 아이디얼 이런 것도 15%, 저는 다 먹거든요, 이거. 그 다음에 어제 글로버스였습니까? 글로버스가 시초가였나 어제? 뚝, 뚝. 어제 이 부분 시초가 7%, 토치를 제가 먹었을 건데, 토치가 나왔었나? 뭐 한 개 20% 먹었는데, 이거 따라가면서 10% 먹은 거. 그러니까 뭐 재료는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제가 장전에 매매법이 이번에 정말 뭐 어쨌든 새로 만든 기법으로 해가지고는 정말 계속 엄청나게 좀 큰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오는 것들이 지금 보면은 또 치고 올라가네요. 이게 30%죠. 이제 꺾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눌림 타점에서 또 돌아가면서 먹는 거. 아이디어는 거의 다 왔네. 저 녹화 중지하고 매매를 해야겠습니다. 예, 오늘도 여기까지 매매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